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에 대한 이번 주 방송을 분석하고 다음 이야기를 예상해 볼 텐데요. 결국 진중배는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심순애가 과거 어떤 거짓말을 했는지, 진상아가 정말 친자식이 확실한지 알아보게 되었죠. 중간에 진상아가 진중배의 방으로 들어와서 바꾸지 않았다면 진중배는 벌써 모든 것을 알고 준비를 했을 텐데 진상아가 바꾸어 놓은 결과를 보고 진중배는 의심을 했던 겁니다. 진상아가 친자식이 아닐 거라고 의심해서 확인한 건데 결과는 진상아가 진중배의 친자식이라고 나왔으니 의문을 가진 거죠. 그래서 드라마를 보는 동안 너무 답답한 마음이었는데 이제는 시원하게 전개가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진중배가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를 하기 전에 지금 문제가 생기게 된 건데요. 진중배가 지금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입장이네요. 누구 하나 때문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것이 일단 심순애가 바꾸어 놓은 것도 있습니다. 진중배가 매일 먹는 것이 있는데 그걸 심순애가 다른 것으로 바꾸었고 진상아가 지금 회사를 자신의 앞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것을 듣고 결국 진중배는 그대로 쓰러져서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건데요. 진중배를 보면서 너무 안 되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평생 성실하게 일하면서 고생을 하며 살아왔는데 이렇게 바로 옆에서 심순애가 거짓말로 모든 것을 가지고 갔으니 진중배의 입장에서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생각했을 겁니다. 보아하니 누구 하나 믿을 사람도 없으니 말이죠. 다른 사람의 친자식인 진상아. 진중배의 친자식이지만 그래도 엄마가 심순애인 진주아. 그리고 평생 바로 옆에서 거짓말만 하고 있었던 심순애. 진중배한테는 지금 가족이라고는 이 사람들밖에 없는데 과연 누구를 믿을 수 있을까요? 그래도 믿을 수 있는 사람은 김소우와 한만은이라고 생각한 거네요. 진중배는 심순애가 중간에서 가지고 갔다는 것을 알게 되고 결국 김소우한테 부탁한다고 서류를 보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진중배가 그래도 똑똑한 인물이서 잘 결정을 했다고 봅니다. 진중배가 모든 것을 전부 다 김소우한테 보낸 것은 아닐 겁니다. 당연히 한만은의 앞으로도 무언가를 준비를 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한만은이 받아야 하는 가게를 심순애가 중간에서 가지고 갔으니 당연히 진중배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아버지를 도와준 사람에게 무엇이라고 해야죠. 그래서 진중배는 한만은과 함께한 집안에서 지내고 있는 김소우에게 부탁을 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일단 서류는 이렇게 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회사는 김소우가 운영을 하도록 만들고 그리고 김소우가 결정하지 않는 이상 다른 사람이 회사를 이어받을 수 없게 말이죠. 그리고 진중배의 재산은 한만은이 가지고 갈 수 있도록 말입니다. 김소우가 모든 재산을 받게 만들었을 수도 있지만 진중배는 자신의 아버지를 도와줬던 한만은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한만은에게 진중배 자신의 재산을 이어받을 수 있게 했을 겁니다. 그래서 한만은이 지금부터는 진중배의 모든 재산을 이어받고 그 누구도 진중배의 이 재산을 가지고 갈 수 없게 만들었을 것으로 분석이 되는데요. 진중배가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 그래도 걱정은 없네요. 보아하니 심순애도 진상아도 진중배의 회사를 가지고 갈 생각만 하지. 지금 그 누구도 진중배를 걱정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누구도 진중배가 일어나지 못하게 될까봐 생각하지 않고 일어나지 못하기를 바라고 있는 사람들 뿐이네요. 아마 김소우, 선주 그리고 한마는이 걱정하는 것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평생 함께 살아온 가족이라는 사람들이 이럴까요? 진중배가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으면 그대로 그렇게 일어나지 못하게 되었을까요? 그래도 아마 진중배는 계획이 있을 겁니다. 지금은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마 조만간 진중배는 제정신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인과응보의 결말이 되어야 하는 상황에서 당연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진중배가 일어나야 지금부터 자신의 친자식도 찾을 수 있는 거고요. 일단 진상아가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은 알게 되었으니 그럼 진중배 자신의 친자식은 어디로 간 건지 아직 살아있는 건지 찾아봐야 하는 겁니다. 선주가 나중에 자신의 아버지가 진중배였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일어나지 못하는 자신의 아버지를 보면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도 아버지라고 한 번은 말해야 하는 건데 말입니다. 선주의 그 마음을 생각한다면 진중배도 이제 일어나야죠. 그리고 선주와 함께 한 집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자신의 친자식이라는 것도 지금까지 못 알아보고 지냈는데 이대로 이렇게 선주를 모르고 끝날 수는 없는 일이죠. 지금까지의 전개는 답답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김소우가 진중배의 서류를 받게 되면 이제 시원한 전개가 되지 않을까 판단이 되는데요. 이제 심순애하고 진상아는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진중배의 회사를 가지고 가려는 전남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전남진한테 진상아가 회사를 이어받으라고 하더라고요. 진중배는 회사를 준다고 말한 적도 없는데 자신들 마음대로 하네요. 결국 마지막 회에서는 심순애도 진상아도 악행에 대한 그 값을 치르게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동안 만든 악행이 너무 많은 상황이라서 당연히 그 값을 치르고 마무리가 되어야 하는 거고요. 아마 둘 다 함께 자동차를 운전하고 있다가 죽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는 악역이 등장하지 않고 인과응보의 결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편 드디어 심순애가 집에서 나가게 되었다가 겨우 다시 들어왔죠. 그래도 이번 방송에서는 진중배가 잘 결정한 것 같은데요. 그동안 진중배가 답답하게 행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제대로 결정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심순애를 집에서 나가게 만들고 진중배는 진상아가 친자식인지 다시 확인을 했네요. 진중배는 분명히 그날 진상아가 방으로 들어온 것이라고 생각한 거죠.
진상아가 결과를 바꾸게 만들었다는 것을 이제 진중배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한 건데요. 그래서 다시 유전자 검사를 하러 센터로 가지고 가서 확인했네요. 진상아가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이제 진중배는 자신의 친자식이 어디에 있는 건지 알아봐야 하고요. 심순애한테 진중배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내 와이프도 네가 그렇게 만든 거 아니냐고요. 그리고 진상아도 네가 데리고 왔는데 정말 진상아가 친자식이라는 게 확실하냐고요. 그래도 진추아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지 않는데요. 진추아는 그래도 진짜 친자식인가 보네요. 이렇게 된다면 결국 진추아는 선주의 동생이 되는 건데요. 사실 미주는 선주의 진짜 동생은 아닌 상황이죠. 정말 드라마가 복잡하게 진행이 되고 있네요. 선주의 엄마하고 진추아의 엄마는 다른 상황이지만 그래도 아버지는 똑같이 진중배인 상황이니까 선주의 동생으로 진추아가 되는 거니까 과연 나중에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한편 심순애는 지금 다른 악행을 계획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심순애는 한번 집에서 나가게 되었으면 제정신으로 행동해야지. 지금 그 난리를 하고 다시 집으로 들어와 놓고 이제는 진중배를 어떻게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진중배를 죽게 만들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어쩌면 이렇게 뻔뻔하고 생각이 없는 건지 진상아나 심순애나 둘 다 똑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는 반성하고 후회하지 않게 살아가겠다고 해놓고 결국 집으로 다시 들어와서 또 다른 악행을 만들고 있으니 정말 심순애는 이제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판단이 됩니다. 진상아도 하는 말을 들어보니 회사를 당장 가지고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진중배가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기다리지 않고 진중배한테서 회사를 그냥 가지고 오면 된다고요. 진상아는 자신의 아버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으니 이제 진중배를 자신의 마음대로 악행을 만들겠다는 거네요. 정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었네요. 진중배는 김소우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심순애도 진상아도 이제는 믿을 수가 없다고요. 심순애를 그렇게 믿고 평생을 살아왔는데 지금까지 뭘 하면서 살아왔는지도 모르겠다고 말입니다. 그럴만도 한 게 지금 심순애하고 진상아는 진중배를 죽게 만들 계획입니다. 이 사실을 김소우도 그리고 선주도 알아야 하는데 정말 진중배가 어떻게 될까봐 너무 걱정이 되네요. 선주가 친자식이라는 것을 알아야 회사를 이어받게 할 거고 진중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선주에게 줄 수 있을 텐데 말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 진중배가 모두 진상아에게 주게 될까봐, 진상아가 진중배의 회사도 재산도 가지고 가게 될까봐 정말 걱정이 되는 전개가 이어지고 있네요. 진상아의 얼굴만 봐도 이제는 정말 힘들다는 생각이 드네요. 진중배는 아마 김소우에게 많은 부탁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진상아가 친자식도 아닌데 심순애의 거짓말로 평생 살아왔으니 아마 진중배는 김소우한테 모든 재산과 회사를 이어받게 해놨을 겁니다. 김소우라면 회사를 잘 운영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한 것 같네요. 아마 김소우한테 이 모든 재산이 가게 되면 선주가 진중배의 모든 것을 이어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도 마지막에는 선주가 진중배한테 아버지라고 말했으면 좋을 텐데. 진상아하고 심순애가 더 이상 악행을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진상아하고 심순애의 계획되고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진중배가 일어나지 못하고 계속 안 좋은 상황이네요. 그때 바로 옆에서 선주가 있었기에 얼마나 다행인지. 선주가 진중배가 그렇게 된 것을 보게 되어서 역시 친자식이 확실하구나 생각이 들었네요. 선주는 지금 자신의 아버지라고 상상도 못하고 있죠. 이대로 진중배가 정말 일어나지 못하게 된다면 선주는 진중배한테 아버지라고 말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대로 아버지를 떠나보내야 하는 입장이죠. 과연 진중배가 언제 일어나게 될지 걱정이 되는데요. 심순애하고 진상아 때문에 정말 답답한 전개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진상아는 회사를 가지고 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전남진한테 하는 말이 회사를 이어받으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진중배는 다 준비를 해놨을 겁니다. 회사를 김소우가 이어받을 수 있게 서류를 보냈고요. 한마디로 말해서 진중배의 모든 재산과 진중배의 회사는 전부 김소우가 받게 될 겁니다. 이제는 진상아하고 심순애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요. 이제는 좀 시원한 전개가 되길 바랍니다. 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에 대한 분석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립니다.